오늘은 육조단경을 끝내고 그 육조단경을 본 이후의 그 느낌, 그러니까 소감문이라 할까요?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제가 육조단경 이 책을 <laughs> 읽었어요. 요 육조단경인데 돈황본 육조단경, 그 최근에 이 책이 그 돈황굴이라는 곳에서 발견되어 갖고 음, 그래서 세상에 알려졌다는데, 내용이 뭐냐 하면은 육조 혜능이 육조 하면은 그 달마대사부터 시작합니다. 이 달마가 일 조, 혜가 이 조, 승찬 삼 조, 도신 사 조, 홍인 오 조, 혜능 육 조. 그래서 육조 단경. 단경이란 게 뭐냐 하면 이 이제 육조 혜능이 범천사에서 이제 설법을 하는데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그 단경, 음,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이제 자기가 나무꾼으로 살다가 응무소주 이생지심이라는 문구 하나를 듣고 깨달음을 얻어서, 어, 그 자기의 스승인 오조 홍인 대사를 찾아가서 금강경을, 음, 그 홍인 대사가 한번 읽어준 모양이죠. 읽어주면서 뭔가 설명이 있었겠죠. 거기서 쉽게 말하면, 음, 혜능이 정법을 구축, 구족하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구족하게 되었고 응무소주 이생지심이라는 그 대목에 다시 한번 딱 접하면서, 아, 맞아. 나는 깨친 거 맞아. 확신을 갖게 되었겠죠. 그래서 홍인대사로부터 가사와 법통을 이어받아 갖고 남쪽으로 내려와서 자기의 고향에 와서 아, 남종동교라는 아, 설법을 하나 만들게 되었죠. 그래서 이 남종동교, 그러니까 자기와 같이 그 오조 홍인대사의 밑에 있던 그 신수대사, 신수대사는 나중에 국사까지도 되고 그 제자도 국사가 되고, 아주 그 신수대사도 우리 그, 그 혜능한테 그 법통이 뺏겨갖고 찌그러졌나 했는데 안 찌그러지고 더욱 발전했다. 이런 이야기고, 혜능은 남쪽에 와서 동교를 강조했어요. 그러니까 신수는 점교, 점점점 닦아서 깨닫는다. 그 혜능은 단방에 깨닫는다. 그리고 혜능은 내 법문은 아라한이나 뭐 성문연각 보살이 되는 그런 법문이 아니다. 나의 법문을 듣고 깨치면은 부처가 된다. 부처가 되는 깨달음이다.
저는 그 여기서 성문, 연각, 보살, 뭐 그 화엄경입니까? 그게 뭐 오십두 개의 계단이 있다든가 뭐, 뭐 십지 깨달음인데 뭐 원효는 뭐 팔지밖에 안 됐다는 둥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다 헛겁니다. 다, 다 거짓말. 저는 다 거짓말. 그냥 견성, 견성, 견불성입니다. 견불성. 어? 부처의 성품, 부처의 성품이 뭡니까? 시절 인연을 만나서 지금 여기서 자신의 생명활동을 해나가고 있는 이 자체, 이게 부처입니다. 부처 하면은 저기 이천오백 년 전에 석가모니를 생각하거나 아니면 각 절에 있는 부처를 생각하는데, 여기서 우리 선에서 말하는 부처는 그런 부처가 아니죠. 그래서 그 금강경에 그러잖아요. 상을 상이 아닌 줄 알면 즉각 여래를 보리라. 깨닫는다 이거라. 그래서 그 견성, 나의 성품을 보는데 그 무슨 놈의 단계가 필요합니까? 그건 아니고 깨닫고 나서, 그러니까 나의 견성한 이후에 어? 깨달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를 음, 개발해 나간다. 뭐 다 내 안에 다 구족돼 있긴 하지만은 그것을 우리가 그랬잖아. 컴퓨터를 봤을 때 컴퓨터 속에 누군가 잔뜩 입력시켜 놨어요. 그럼 입력을 시켜놨는 그것을 끄집어내려면은 인출 단서를 눌러야 돼요. 자판기에 놓고 뭔가를 쳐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의 날씨, 그 오늘의 날씨가 쫙 뜰 거고, 어? 뭐, 뭐든지 쳐야 입력, 그 컴퓨터가 화면 속에 내보내줄 거라 아닙니까? 그와 같이 우리가 깨, 내가 비록 내 안에 모든 것이 구족되어 있다. 오한과 육신통도 내가 비록 구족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꺼내 써야 되잖아요. 그게 우리가 깨달아가고 있다. 이거지. 어, 성품, 우리 누구나 부처님도 그렇잖아요. 누구나 할 거 없이 어, 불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어, 부처님 뭐 거짓말할 일은 없다. 이거. 백 퍼센트 받아들여 갖고 부처님 말씀은 어, 그래서 이 육조단경에서는 동교, 단방에 깨칠 수 있다. 그러나 단방에 깨치려고 해도 불지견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불지견을 가지고 깨쳤을 때 부처가 될 수 있다. 불지견이 없으면은 깨치면은 뭐 그럼 뭐 성문연각 보살밖에 안 되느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다 깨치면은 누구나 부처다 이겁니다.
견성, 불, 불, 견불성이잖아요. 불서의 성품을 본다. 부처의 성품이 뭐냐? 시절 인연을 만나서 지금 여기서 자신의 생명활동을 해나가고 있는, 아, 그, 이거 아이엔지잖아요. 어떤 대상, 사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견성한다 했을 때, 견성, 견자가 볼견자로 보, 보, 어, 생각하면 안 돼요. 이 견자는 깨달을 견자입니다. 볼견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으로서 자신의 깨달음을 보겠다. 이러면은, 어, 못 봅니다. 이, 그는 어떤 분은 견성? 그거 뭐 있나? 없다. 뭐 이러는데, 저희 경험으로 봐서는 틀림없이 있었어요. 그, 큰 스님하고 내랑 이 독대를 함 가면서 참나에 관한 이야기를 쫙 하다, 아, 이거 스님이 말씀하신 이거네. 이거네 하는 것을 탁, 어, 체득할 수 있었다. 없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육조단경에서 이 참나를 체득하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 방향은, 방향은 본래로 가는 거. 본래. 본래라는 게 뭡니까? 우리가 처음에 태어났을 때 몸뚱어리가 나타난다. 몸뚱어리가 참나를 가지고 참나 속에서 몸뚱어리가 생겼다 아닙니까? 이때는 자아가 아직 미발, 발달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참나에 의해서 울고 싶으면 울고, 어린아이 때 배고프면 울고, 목마르다도 울고, 엄마가 보고 싶어도 울고, 어쨌든 간에 반응을 했어요. 여기는 거짓이 하나도 없죠. 그거 참나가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인간만 그러나 온 고양이, 개, 쥐, 소 할 거 없이 다 같은 행동을 하고 있어요. 다 같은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은 다 같은 참나, 똑같은 참나를 갖고 있다. 여기서 우리 하나라는 이야기도 가능하죠. 참나가 하나니까. 우리가 물 속에 들어있다. 공기 속에 들어있다. 공기가 내 공기 다르고 네 공기 다르진 않지 않습니까? 참나 또한 그런 거와 어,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면 그렇다 이런 이야기. 참나. 그 참나하니까 또 참나를 모양으로 찾으려면은 모양은 없습니다. 작용하는 거기에 나올 뿐이지. 그래서 우리가 몸뚱어리가 점점 자라면서 이 참나로 덮어버려, 참나를 덮어버린다. 덮어버린다는 건 뭐냐? 이제 그 참나의 기능은 약화되고 자아의 기능이 내 몸뚱어리를 움직이고 있다. 나의 생각과 내 몸뚱어리를 움직이는 것이 이 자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육조단경에서는 음, 이 자아에 의해서 번뇌망상이 일어난다 아닙니까?
우리가 그 망념, 그 육조단경에서 종지가 무념, 무상, 무주, 무박. 무박은 어디에 매이지 않는다는 이야기고, 무주는 머물리지 않는다는 이야기고, 무상은 상을 만들지 않는다는 거고, 무념, 어, 일념 일념을 어, 그냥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는 거, 붙잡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아무 생각도 안 떠오르도록 하고 싶다. 그건 죽은 놈이지. <laughs> 아무 생각도 안 떠오른다. 아이고, 제가 그 화두 들고 참선하려고 하는데 온갖 망념이 떠올라가 화두 참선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하면 망념이 안 떠오르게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해요. 그럼 망념이 안 떠오르게 하려고 하면 네가 죽으면 되지. 이건 죽은 놈이라. 죽지 않고 어떻게 생각이 안 떠오를 수 있습니까? 그 떠오르는 생각을 붙잡지 않는다. 그냥 흘러가도록 일념 일념이 끝없이, 불교에서 말하는 그 시간으로 하면은 가장 짧은 시간이 찰나라 그래요. 찰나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면 한 생각 일어나고 그 다음 생각이 일어나는 그 간격, 그거를 찰나라 그래요. 끝없이 우리가 막 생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의 선을 깠을 때 선을 크게 확대하면은 점들이 모여서 하나의 선이 된다는 겁니까? 우리가 끝없이 연결 연결돼 갖고 흘러 흘러 생각이 나오지 않습니까? 또 옹달샘, 옹달샘에서 물이 펑펑펑펑 솟아나오듯이 우리의 생각이 그렇게 끝없이 흘러나옵니다. 그걸 붙잡지 않으면은 무념이죠. 그게 무념이지. 내가 아이고 온갖 생각이 너무 많이 떠올라요. 이거는 뭡니까? 가만두면 되는 것을 무념이 되는 이 상태를 자기가 일념을 붙잡은 거야. 일념 일념 붙잡는 거야. 그러면 그 붙잡은 일념 일념이 우리가 그 그걸 풀이라 그랬어. 풀, 풀 속에 내가 있다. 어? 풀 속을 헤맨다든가 뭐 이러잖아요. 그게 우리가 망념, 흘러가는 일념을 붙잡았을 때 그것을 우리가 망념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수많은 망념이 떠오르는 것은 뭐냐? 그냥 일념이 일념 일념 흘러가도록 내버려두면 그만인 것을 구태여 자기가 그거를 붙들었다. 자기가 붙들어 놓고 너무 많은 그 망상이 번뇌망상이 너무 많이 떠올라갖고 화두 참선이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건 말이 안 된다. 어쨌든 간에 그 망념이 일어나는 것, 망념이 일어나는 그 하나하나가 내 중생이죠. 중생. 중생을 구제한다는 이야기가 그 말입니다. 중생구제. 중생이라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을 구제해 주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모든 중생을 다 구제하리라. 모든 중생을 다 구제하리라는 것은 나 말고 다른 사람 모두를 구제한다는 뜻이 아니고 내가 떠올리는 번뇌망상을, 그게 중생이라요. 그것을 다 구제한다. 그럼 그걸 구제하려면 뭐야 합니까? 그것을 자각하는 거예요. 자각함으로써 내가 견성할 깨달음을 얻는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그것을 자각하기 위해서는 내 나름대로의 능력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그 육조단경도 내 우리의 그 동교를 들으려면은 어, 그대가 상근기가 되어야 된다. 근기가 상근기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다시 다른 표현들 하면 상근기, 불지계, 불지계 뭐야? 부처의 지혜, 어? 정법, 정도와 사도로 나눴을 때 사도는 버리고 정도를 가져야 된다. 외도, 꿈속에 부처님이 나타나서 너, 내가 너를 깨치도록 해주겠다. 그 바깥에다가 의지하는 거잖아. 그 외도. 뭐 초팔일 날 절에 가서 기도하면은 부처님의 가피를 더 잘 받는다라든가 이런 삿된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을 사도. 적어도 외도와 사도를 버리고 정법을 익혔을 때 이게 상근기가 되죠. 이 상근기로 갖고 그 자신의 번뇌망상을 자각할 때 다 깨칠 수 있다. 그러면은 이제 요약하면 이거죠. 어떻게 하면 견성할 수 있습니까? 또는 어떻게 하면 깨칠 수 있습니까? 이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깨친다는 게 뭐냐? 견성한다는 게 뭐냐? 자신의 본래로 돌아가는 것. 자, 어? 자기 본래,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이던고, 갈 때의 그 참나, 본래로 돌아가는 것. 그럼 어떻게 본래로 돌아갈 것이냐? 그것은 내가 그 외도나 사도를 버리고 정법을 익혀서, 정법의 그 정법을 익혔다는 것은 상근기라는 이야기 아닙니까? 내 근기가 상근기가 되어서 자신의 번뇌망상을 자각할 때 그때 깨달음이 일어난다. 이런 이야기.